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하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절망적인 상황에 들어오셔서 그들을 돌보기 시작하셨다. 하나님은 정죄가 아닌 질문으로 말씀하셨다. 그들 스스로 죄를 인정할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그 기회를 잡지 못했다. 하나님은 가정의 머리인 아담에게 책임을 물으셨다. 아담은 그 자리에 있었으면서도 하와가 죄짓는 것을 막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하와에게 동조했다. 그런데도 그는 하와를 탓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아담의 말은 마치 그에게 하와를 주신 하나님을 탓하는 것처럼 들렸다. 하와 역시 남에게 죄를 전가시켰다. 그녀가 만약 정직했다면 자기 스스로 사탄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는 사실을 인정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뱀을 탓했다. 뱀이 그녀를 유혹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녀 자신의 자유의지로 죄를 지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자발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인간으로서 그녀에게 제시된 시험에 실패했다. 그 뒤에 따르는 하나님의 심판은 그녀에게 자기 행동으로 인한 파국적인 결과를 드러냈다. 아름다운 에덴 동산뿐 아니라 전 세계가 저주를 받았다. 잡초조차 없었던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었다. 동물들도 저주를 받았다. 아담과 하와가 함께 다스렸던 동물 왕국의 고요함이 사라졌다. 늑대와 양은 더 이상 같이 평화롭게 지내지 못하게 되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게 되었다. 그들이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아름다운 낙원은 한 번에 돌이킬 수 없는 실수로 실낙원이 되고 말았다. 그들은 빨리 떠나야 했기 때문에 생명나무 실과를 먹지 못했고 영원히 죄 있는 인간으로 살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의 창조를 완성시켰던 하와, 지상에 있는 행복을 연결하는 마지막 고리였던 그녀는 불순종으로 그 행복을 던져버리고 말았다.
어머니가 되는 기쁨은 고통과 어려움으로 감소하게 될 것이다. 지배에 대한 고통이 그녀와 남편의 관계에 영향을 줄 것이다. 죄로 인해 이제 남편은 그녀를 지배하게 될 것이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은 즉시 죽지는 않았지만 그 결과로 죽음이 설정되었다. 그들은 이제 죽음을 면치 못하는 인간이 되었다. 그러나 자연적인 죽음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영적 죽음의 공허가 더 컸다. 하와는 이것을 그녀의 가장 깊은 자아로 무엇보다 고통스럽게 경험했다. 하와는 외로웠고 아기를 낳는 동안 고통을 경험했다. 이 땅 최초의 여인이었던 그녀는 자기의 느낌을 나눌 수 있는 어머니도 언니도 친구도 없었다. 충고를 받으러 찾아갈 사람도 없었고 해산을 도와줄 다른 여자도 없었다. 더욱이 어린아이였던 적이 없는 그녀가 어머니가 된다니 얼마나 생소한 경험인가. 어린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 모르는 절박한 상황에서 하와는 다시 하나님을 의지했다. 그녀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고 말했고 아기 가인을 보고 미소 지었다. 그녀와 아담만 벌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 사탄이 받은 벌은 훨씬 더 컸다. 그는 하와의 자손이 낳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분에 의해 멸망하게 된다는 말을 들었다. 하와는 자기 품에 안겨있는 아기가 그 약속된 메시아일 것을 바라며 기대했을까? 하와는 살아있는 믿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없을 만큼 깊이 가라앉지 않는 믿음의 증거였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죄의 크기에 상관없이 새로운 가능성을 주신다는 소망이었다. 하와는 가인이 자신의 둘째 아들을 죽였을 때 상심했다. 그녀는 자기가 이 세상에 죄 있는 자를 낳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살인자였다. 동산에서 그녀가 저질렀던 끔찍한 행동의 여파가 더 강하고 분명하게 다가왔다. 그녀는 영적 죽음과 육체적인 죽음을 아담에게 전해주었고 아담은 태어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것을 전해주었다. 이제는 어느 누구도 한때 그녀가 살았던 것처럼 무죄함 속에서 살지 못할 것이다.
태어나는 자 모두 자신의 선택과 내적 충동으로 죄를 지을 것이다. 모두가 선과 악 사이에 그치지 않는 싸움에 직면할 것이다. 모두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될 것이다. 아무 예외도 없을 것이다. 계속해서 사탄은 인간을 유혹하기 위해 그의 욕망을 충동질한다. 사람이 자기 욕망에 굴복할 때마다 죄와 사망이 살아난다. 모든 세대에 걸쳐 눈에 보이는 것을 갖고 자만심을 충족시키려는 욕망에 의해 하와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다. 사탄은 하와에게 한 것과 똑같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려고 애쓴다. 자기처럼 사람들이 교만으로 타락하도록 만들기 위해 반항심과 배은망덕한 태도를 불러일으킨다. 에덴 동산 이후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구속되고 그를 믿는 자 누구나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된 때에도 가장 선한 사람 역시 자기가 선을 행하기 원하는 한편 악에도 이끌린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매달리고 그 말씀에 의해 살 때에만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셨다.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오늘날 인간이 경험하는 눈물과 애통과 고통은 새로운 왕국이 이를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때까지 모든 인간은 죄 때문에 괴로움을 당할 것이다. 또한 하와의 본보기를 따르지 말라는 절박한 경고를 받을 것이다. 모든 산자의 어미인 하와가 간담이 서늘한 본보기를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는 사탄의 유혹을 허용함으로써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한 여인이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리 암울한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수 있다는 그녀의 믿음을 통해 새로운 소망을 얻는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과 말씀을 알면 유혹을 피할 수 있다. 당신의 성경 지식을 늘리기 위해 이번 주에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일 한 가지는 무엇인가?
모든 산자의 어미 하와. 할렐루야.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시편 141편 3절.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십시오. 아멘.